이에 상대가 사이드를 견제하기 시작하자 수비 사이 간격이 벌어지며 이번에는 중앙 공간을 공략하는 뮌헨의 공격입니다. 안녕하세요, 엘미하입니다. 챔피언스리그 일 차전 바이에른 뮌헨이 디나모 자그레브를 무려 구 대 이의 스코어로 이기면서 현재 리그 phase 일 위를 달리고 있습니다. 슈팅 숫자 이십구 대 사, 기대득점 육 점 이오 대 영 점 칠, 볼 점유율 칠십 대 삼십이라는 압도적인 수치로 승리를 가져왔는데요. 사 이 삼 일로 나선 뮌헨은 키미히가 미드필더로 나서고 본래 레프트백을 보는 왼발잡이 게레이루가 라이트백으로 나선 점이 눈에 띄었습니다. 그리고 공격 시 게레이루와 알폰소는 전진하여 팔 번 자리를 점유하고 키미히는 우파메카노 옆에서 세 번째 센터백으로 떨어지며 쓰리백을 형성, 그 앞에 파블로비치가 서고 윙어들이 벌려서고 무시알라가 십 번 자리, 케인이 최전방에 위치하면서 삼 일 육에 가까운 대형이 자주 나타났습니다. 하지만 이 대형은 그저 뮌헨의 다양한 포지셔닝 중 하나에 불과했으며 실제로 경기 중 선수들은 자유롭고 유기적인 움직임을 통해 굉장히 유연한 포지셔닝을 가져갔습니다. 키미히는 후방과 중원에서 유동적인 동선을 취했고 알폰소가 육 번 자리에 세 번째 미드필더로 서기도 하며 사이드에서도 역시 윙어들이 팔 번 자리와 십 번 자리, 올리세의 경우 육 번 자리에도 가담했습니다. 무시알라도 십 번과 팔 번 자리를 중심으로 중원까지 자유로운 움직임을 가지며 케인 역시 적극적으로 중원 싸움에 가담하면서 전체적으로 굉장히 자유롭고 유연한 포지셔닝을 취했고 이를 통해 후방에서부터 중앙을 과부하하는 공격 대형을 활용하면서 중앙의 많은 선수들을 통해 중원을 장악하고 경기를 주도했습니다. 공격 시 투볼란치 중 키미히가 세 번째 센터백으로 내려서며 후방에 삼 일 대형이 형성되고 좌우 풀백 알폰소와 게레이루가 팔 번 자리로 전진, 윙어들이 사이드 넓게 벌려서면서 케인과 무시알라와 함께 전방에서 여섯 명의 공격수가 배치되는 삼 일 육에 가까운 대형이 활용됩니다. 이때 무시알라가 중원에 가담하며 삼 이 오, 키미히가 중원으로 전진하며 이 이 육, 알폰소 역시 중원에서 세 번째 미드필더로 서며 이 삼 오 등 자유롭고 유연한 포지셔닝과 함께 중앙을 과부하하는 대형을 활용하는 콤파니의 바이에른 뮌헨입니다. 이때 뮌헨의 공격은 전방에 많은 숫자를 두는 특징을 지녔습니다. 상대 진영에 도달했을 때 다섯 명에서 여섯 명의 공격수를 두면서 전방에서 상대 포백 내지는 파이브백에 대해 수적 우위를 가져갔습니다. 이렇게 수적 우위를 가진 상황에서 앞서 언급한 자유롭고 유기적인 움직임에 의해 선수들이 공간을 넘나들며 상대를 끌어들이고 동료에게 공간을 만들면서 전방에서 많은 찬스를 만들 수 있었습니다. 전방에서 여섯 명의 공격수가 상대 파이브백에 대해 수적 우위를 갖는 뮌헨입니다. 알폰소가 내려서며 상대를 끌어낸 뒤 원터치로 내주고 벌어진 공간으로 무시알라가 침투에 들어가며 그나브리가 전방으로 대각선 패스를 투입합니다. 상대 센터백이 무시알라 쪽을 막으며 압박하자 케인은 게레이루에게 뒤로 내준 뒤 게레이루가 무시알라에게 침투 패스를 넣는 삼자 패스가 이어지면서 무시알라가 득점에 성공하지만 오프사이드에 걸립니다. 이번에는 전방에 다섯 명의 공격수가 배치된 상황에서 케인이 하프스페이스에서 침투를 통해 상대 수비 세 명을 끌고 가면서 수비 사이 벌어진 간격으로 프리가 된 무시알라에게 그나브리가 볼을 보내고 게레이루를 막던 수비가 무시알라에게 붙으면서 프리가 된 게레이루에게 무시알라가 가슴으로 떨어뜨려준 볼을 게레이루가 강한 하프발리슛으로 득점에 성공합니다. 이번엔 전방 다섯 명의 공격수가 상대 수비 다섯 명에게 한 명씩 묶이는 상황에서 게레이루가 무시알라에게 패스를 보내고 케인이 대각선 침투로 상대 수비를 끌고 들어갈 때 알폰소가 좌측 팔 번으로 전진하면서 순간적으로 좌측에서 이 대 일 수적 우위가 걸리고 알폰소 역시 대각선 침투로 상대 윙백을 끌고 들어가면서 프리가 된 그나브리에게 볼을 오픈하여 마무리 슈팅을 통해 득점 찬스를 가져갑니다. 또 뮌헨이 중앙을 과부하하며 중앙에서 볼을 점유하면서 상대가 간격을 좁히고 중앙을 틀어막자 사이드에 넓게 벌려선 윙어들에게 공간이 주어지면서 윙어들이 적극적으로 일 대일과 cutback, 크로스 공격을 시도합니다. 이에 상대가 사이드를 견제하기 시작하자 수비 사이 간격이 벌어지며 이번에는 중앙 공간을 공략하는 뮌헨의 공격입니다. 상대가 중앙을 틀어막자 사이드에 공간이 발생하고 사이드에서 윙어들의 일 대일과 크로스로 찬스를 가져갑니다. 이번엔 상대 윙백이 윙어를 견제하기 위해 다소 끌려나오면서 센터백과의 간격이 벌어지고 벌어진 중앙 간격으로 케인에게 침투 패스가 들어가면서 일 대일 찬스를 만들어냅니다. 이번에도 상대 윙백이 그나브리에게 끌려나와 있어 수비 사이 간격이 벌어져 있습니다. 올리세가 라인 사이에서 볼을 연결받을 때 그나브리가 상대 윙백 뒤로 돌아뛰며 벌어진 간격으로 침투 패스를 연결받고 박스 안에서 마무리 슈팅이 골키퍼를 맞고 케인이 득점으로 연결하지만 오프사이드에 걸립니다. 역시 사이드로 상대 풀백이 끌려나가면서 간격이 벌어진 하프스페이스에서 무시알라가 침투에 들어가며 파이널 서드로 진입합니다. 중앙을 거쳐 반대로 전환하고 이때 팔 번 자리 알폰소와 사이드 그나브리에 대해 상대 풀백이 이 대 일이 걸리며 프리가 된 그나브리에게 오픈되고 그나브리의 cutback을 키미히가 슈팅으로 이어간 뒤 골키퍼 맞고 나오는 볼을 케인이 득점으로 연결합니다. 마지막으로 뮌헨은 공격 시 김민재와 우파메카노 수비 라인의 빠른 발을 바탕으로 라인을 높게 끌어올려 라인 사이 간격을 좁게 유지하고 또 중앙을 과부하하여 역시 선수들이 좁은 간격을 유지하기 때문에 볼을 잃을 시 중앙에 밀집된 선수들이 곧바로 강한 역압박을 가하면서 볼을 되찾고 상대의 조직과 밸런스가 무너진 상황에서 다시 찬스를 가져갑니다. 뮌헨은 공격 진영에서 볼을 잃을 시 중앙에 과부하된 선수들이 곧바로 강한 압박을 가하면서 빠르게 볼을 되찾습니다. 이때 상대 수비가 정비되지 않은 상황이기 때문에 위협적인 찬스를 만들어낼 수 있습니다.
오늘은 이렇게 챔피언스리그 일 라운드부터 구 대 이라는 대승을 거둔 뮌헨의 공격을 살펴봤습니다. 유연한 포지셔닝을 통해 후방에서부터 중앙에 과부하를 걸고 다섯 명에서 여섯 명의 많은 공격수를 두며 전방에서 우위를 점하며 상대가 밀집될 땐 사이드 공간을, 상대가 끌려 나올 땐 중앙 공간을 적절하게 공략하면서 볼을 잃을 땐 과부하된 중앙에서 강한 역압박을 통해 다시 찬스를 가져가는 뮌헨의 공격이었습니다. 이어질 챔피언스리그와 리그에서 레버쿠젠과의 빅매치 등 조금 더 경기를 치른 뒤에는 콤파니 감독이 바이에른 뮌헨에 입히고 있는 전술은 무엇인지 자세하게 분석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